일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 우리 한 절씩 우리 교독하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대답하여 이르되,
지혜로운 자가 어찌 헛된 지식으로 대답하겠느냐? 어찌 돈독을 그의 복부에 채우겠느냐?
어찌 도움이 되지 아니하는 이야기 무익한 말로 변론하겠느냐?
참으로 네가 하나님 경외하는 날을 그만두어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그치게 하는구나.
네 죄악이 네 입을 가르치나니 네가 간사한 자의 혀를 좋아하는구나.
너를 정죄한 것은 내가 아니요 네 입이라. 네 입술이 네게 불리하게 증언하느니라.
네가 제일 먼저 난 사람이냐? 산들이 있기 전에 네가 출생하였느냐?
하나님의 오묘하심을 네가 들었느냐? 지혜를 홀로 가졌느냐?
네가 아는 것을 우리가 알지 못한 것이 무엇이냐? 네가 깨달은 것을 우리가 소유하지 못한 것이 무엇이냐?
우리 중에는 머리가 흰 사람도 있고 연로한 사람도 있고 내 아버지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도 있느니라.
하나님의 위로와 은밀하게 하시는 말씀이 네게 작은 것이냐?
어찌하여 네 마음에 불만스러워하며 네 혀를 비틀거리며
네 영이 하나님께 분노를 터뜨리며 네 입을 놀리느냐?
사람이 어찌 깨끗하겠느냐? 여인에게서 난 자가 어찌 의롭겠느냐?
하나님은 거룩한 자들을 믿지 아니하시나니 하늘이라도 그가 보시기에 부정하거든.
하물며 악의 저들이기를 물 마심같이 하는 가증하고 부패한 사람을 용납하시겠느냐?
내가 네게 보이리니 내게서 들으라. 내가 본 것을 설명하리라.
이는 곧 지혜로운 자들이 전하여 본 것이니 그들의 조상에게서 숨기지 아니하였느니라.
이 땅은 그들에게만 주셨으므로 외인은 그들 중에 왕래하지 못하였느니라.
그 말에 이르기를 악인은 그의 일평생에 고통을 당하며 포악자의 횟수는 정해졌으므로
그의 귀에는 무서운 소리가 들리고 그가 평안할 때에 멸망시키는 자가 그에게 이르니
그가 어두운 데서 나오기를 바라지 못하고 칼날이 숨어서 기다리느니라.
그는 헤매며 음식을 구하여 이르기를 어디 있느냐 하며 흑암의 날이 가까운 줄을 스스로 아느니라.
환난과 역경이 그를 두렵게 하며 싸움을 준비한 왕처럼 그를 쳐서 이기리라.
이는 그의 손을 들어 하나님을 대적하며 교만하여 전능자에게 힘을 과시하였음이니라.
그는 목을 세우고 방패를 들고 하나님께 달려드니
그의 얼굴에는 살이 찌고 허리에는 기름이 엉기었고
그는 황폐한 성읍 사람이 살지 아니하는 엠마누엘이라 될 곳에 거주하였음이니라.
그는 부유하지 못하고 재산이 보존되지 못하고 그의 소유가 땅에서 중식되지 못할 것이라.
어두운 곳을 떠나지 못하리니 불꽃이 그의 가지를 말릴 것이라. 하나님의 입김으로 그가 불려가리라.
그가 스스로 속아 허무한 것을 믿지 아니할 것은 허무한 것이 그의 보응이 될 것임이라.
그의 날이 이르기 전에 그 일이 이루어질 것인즉 그의 가지가 푸르지 못하리니.
포도 열매가 익기 전에 떨어짐 같고 감람꽃이 곧 떨어짐 같으리라.
경건하지 못한 무리는 자식을 낳지 못할 것이며 뇌물을 받는 자의 장막은 불탈 것이라.
그들은 재난을 잉태하고 죄악을 낳으며 그들의 뱃속에 속임을 준비하느니라. 아멘. 거룩하고 복된 주일 이 새벽 아침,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우리 성도님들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 억장이 무너진다라는 말이 있죠. 이 억장은 억장지성으로, 이 준말로 억의 수만큼 그런 높이 쌓은 그 성을 의미하는데, 그렇게 애써서 그 쌓은 성이 무너졌으니 그 슬픔이 얼마나 크겠느냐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모의 입장에서 억장이 무너진다라는 이 표현은 사랑하는 자식에게 불행이 닥쳤을 때의 그런 그 말을 사용하죠. 욥이라는 인물에 대해서 욥기 일 장 일 절 말씀을 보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라, 자더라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즉 이 말은 일반 사람들의 그 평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온전하고 정직하고 악과 전혀 무관한, 그야말로 하나님을 진심으로 경외한 인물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의 평이 이뤄진데 일반 사람들은 욥을 얼마나 존경했겠습니까? 이같이 하나님으로부터 무한한 신뢰를 받을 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의 귀감이 되고 모든 사람들로부터 존경받는 욥에게 어느 날 갑자기 열 명이 되는 그 자식이 비명횡사를 당하고 또 자신의 재산 모두가 사라져 버렸으니 그때 그의 심정을 억장이 무너진다라는 그 표현을 억만 번만 해도 제대로 아마 표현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욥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향해 원망하기보다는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으니 거두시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라면서 하나님 앞에서 무릎을 꿇은 그런 욥의 모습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습니다. 이에 하나님으로부터 욥을 시험하는, 시험하는 것을 허락받은 이 사탄이 그에게 질병을 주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저버리지 않는 그런 욥의 모습에 기가 찬 욥의 아내가 욥에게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고 했습니다. 욥에게 닥친 이 엄청난 이 비보를 들은 그의 친구 세 명이 그를 위로하러 왔고, 세 명의 친구들과 욥 사이에서 주고받은 대화가 바로 이 욥기에 서술되어 있습니다. 처음 욥의 친구들이 고난당하는 욥을 찾아왔을 때 욥의 이 처참한 이 모습에 칠 일 밤낮 동안 욥과 함께 있으면서 뭐라 해줄 수 있는 말이 없어서 그저 침묵으로 일관했습니다. 그러다가 욥이 자신의 처한 이 처지에 대해서 아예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이런 일을 당하지 않았을 것인데 라는 한탄을 기하점으로 친구들과의 그 설전이 시작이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는 그 설전이 끝난 바로 이 탄, 두 번째 내용이 시작이 되죠. 저희들이 읽은 이 본문 말씀은 엘리바스가 이 욥을 다시 비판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너는 스스롭고 지혜롭고 의롭다고 하지만 네가 하는 말들을 종합해 볼 때 너는 결코 의롭지 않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에게 알려주시기를 하나님을 대적하며 교만하며 전능자에게 힘을 과시하는 악인을 가만두지 않는 그런 벌하시는 분인데, 지금 현실적으로 너의 삶에 나타난 그런 결과를 두고 볼 때 지금 네가 처한 처지가 바로 하나님께서 내리는 벌의 결과이기에 너는 악인임을 인정해야 된다라는 그런 엘리바스가 욥을 비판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 같은 엘리바스의 악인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론은 맞죠. 성경에서 분명히 죄의 값은 사망이라라고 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지금 욥이 왜 이렇게 되었는가를 몰랐더라면 우리는 엘리바스의 주장이 당연히 타당하다라고 여길 것입니다. 그러나 욥기 말씀을 통해 욥이 지금 왜 이같이 비참한 그런 지경에 놓이게 되었는지에 대한 원인을 분명히 알고 있는 우리로서는 이 엘리바스의 이 같은 심판론에 백 퍼센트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왜냐하면 엘리바스는 너무 한쪽으로만 치우쳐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엘리바스는 공의의 하나님만을 알고 사랑의 하나님은 외면하고 있습니다. 즉 엘리바스가 악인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강조하다 보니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는 간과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엘리바스의 주장대로라면 저는 물론 여기 모인 우리 함께 우리 누구도 이 자리에 앉을 수 없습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죄인 중에 괴수였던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앉을 수 있게 된 것은 바로 죄인인 인간을 향하신 성부 하나님의 그 사랑과 그 사랑을 실천하시기 위해 십자가의 대속의 고난을 기꺼이 감내하신 성자 예수님과 그 예수님의 순종과 성자 하나님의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 가장 문제가 되는 것 중에 하나는 바로 눈에 보이는 것을 전부로 여긴다라는 사실이죠. 눈에 보이는 것을 우리가 전부로 여기기에 그릇된 판단과 원망과 낙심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는 사실이 시사하는 것처럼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사실이죠. 빙산의 일각이라는 그런 말을 우리 성도님들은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빙산의 대부분은 물속에 잠겨져 있고 그 일부분만이 물 밖에 나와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 눈에 보이는 것들은 실제 일부에 지나지 않는다라는 사실이죠. 그러므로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난 이 현상만으로 모든 것을 판정하고 단정하거나 그것으로 인한 원망과 낙심과 정죄의 우를 범하지 말아야 합니다. 특히 하나님의 섭리에는 겉으로 나타난 것 외에 우리가 알 수 없는 당신의 깊은 뜻과 또 어, 당신의 계획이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이 새벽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그 사랑이 얼마나 크신지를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엘리바스의 주장처럼 죄인인 인간이 우리가 이 땅에서 심판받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심판하시기보다는 한량없으신 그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 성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고, 독생자 그 예수님은 기꺼이 우리의 죄에 대한 희생 제물로 십자가에서 고난받으시고 돌아가셨고, 하나님께서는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예수님을 부활시키셔서 우리에게 영원한 하나님의 그 나라를 약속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도 갈팡질팡한 우리를 위해 성령 하나님께서 이 시간 그리고 매 순간순간 우리 삶 가운데 함께 해주시고 있습니다. 자, 이것이 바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바로 주님의 모습입니다. 그 주님의 사랑 속에 우리의 죄가 용서되는 것이고, 그 주님의 그 사랑 속에 공의가 설 때 그 사랑의 공의는 고난 가운데 우리의 영혼을 구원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거룩한 이 복된 주일, 삼위일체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이 바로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은혜에 힘입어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각자의 삶의 그 자리에서 맡은 바 최선을 다하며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하시는 거룩하고 귀하고 복된 주를 보내시는 귀한 믿음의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비천한 우리를 내치지 않으시고 당신의 그 사랑으로 우리를 품어 안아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일월 첫 번째 주일을 우리가 맞이하면서 우리가 주님을 머리로만 아는 그런 삶이 아니라 가슴으로 느끼는 신앙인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어진 상황을 바라보기보다는 그 상황 속에서 역사하고 계시고 그 상황 속에서 준비하고 계획하시는 그 주님을 우리가 느끼며 주님의 그 말씀에 순종하는 주님의 귀한 믿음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 우리를 향하신 그 당신의 그 사랑이 얼마나 크고 놀라우신지를 더욱더 깊이 묵상하며 그 사랑에 응답하여 주님께서 주신 그 생명과 진리를 품고 주님의 자녀로서 이 땅 가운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거룩한 이 주일날 우리가 드려지는 이 모든 예배가 영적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더욱더 주님과 친밀해지게 하시고 주님의 그 마음을 헤아리며 주님께 결단할 수 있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